사람들이
근데 좀 아까, 좀, 그 맞아요.
마음이 아파요.
그거 있어.
근데 하고 오면 그게 이제 건강해서 그냥 계속 살면 괜찮은데 잘못된 애들도 있거든요.
응. 그러니까, 그게 있다면 그런 거지.
예. 그래서 순놈 어디서 되게 센 놈이 하나가 잡혔더라고요. 밥 먹으러 왔다가 잡힌 것 같아요. 아주 상처투성인데 보기에도 강해 보였어요.
아, 그 검은 거?
아니, 걔 대장이 이제 늙었어요. 걔 잡혔어요, 결국은.
음, 아, 아, 잡혔어요?
예, 했어요. 그런데 그래도 이제 저랑 같이 그 지금 작업해 주시는 그 구청에서 그분한테 제가 또 저도 잘해줬고 이 교회에서 하도 욕을 하니까 그분이 어머니세요 하면서 깜짝 놀래갖고 막 그랬거든요.
음, 음, 어, 음,
그러니까 지금 한 몇 년을 그렇게 오니까 이제 얘는 어디가 아프고요, 얘는 어떻고요, 그 얘는 할까요?
음,
뭐 이렇게 물어보고 예, 해주니까 일주일씩 열흘씩 병원에다가 부탁해가지고 얘는 아픈 애니까 항생제 좀 더 놔주세요.
상태를 아니까, 아, 음.
그래갖고 그렇게 오래 있다 보니까 지금 요즘 밥 먹고.